안녕하십니까. 진심테크 고주파 실링기 테스트 영상입니다. 이제 가장 먼저 여기에 보이시는 전원 버튼이 있고요. 여기는 온도 조절, 여기는 이제 컨베이어 속도를 조절하는 곳인데, 컨베이어 벨트는 전원이 꺼져 있더라도 이제 코드만 연결이 되어 있다면은 이제 런으로 옮겨주시면은 컨베이어는 작동을 하고요. 컨베이어 속도는 여기 위에 있는 게이지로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온도도 똑같이 여기 있는 게이지로 조절을 해 주시면 되고요. 네, 전원을 켜보고, 전원을 켜게 되면은 이제 4개의 쿨링 팬이 돌아가고 이제 밑에 있는 온도가 설정하신 온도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제 온도가 좀 올라가길 기다렸다가 이제 병을 놓으시면은 이렇게 쭉 가게 됩니다. 위에 실링 되는 부분을 지나서 이제 나오게 되면은 실링이 다 되는데요. 실링이 된 제품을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실링이 되고 있고요. 흔들게 되더라도 밖으로 새지 않고 단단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실링되는 부분에 높낮이 조절하는 곳은 여기 위쪽에 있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올라오게 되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내려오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실링지 보시면은 두껍기도 하고 약간 이중 재질입니다. 약간 이런 거는 이제 일반 기계로는 실링에 불량이 생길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고주파 실링기 모터를 개선시켜서 제작해 드려서 이제 이렇게 두꺼운 특수한 재질도 충분히 다 실링이 잘 되게 제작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저희 진심테크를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의 결과로 보답드리겠습니다.